제가 어제 수업 시간에 잠깐 말씀드린 거 있는데, 그, 저희가 이제 공학이라는 걸 하는데, 이제 우리가 만약에 지금 인공지능이 아니면 공학을 할 일이 없겠죠. 인공지능이 도메인이 있을 거란 말이야. 어, 내가 뭐 어떤 대상이 있을 거예요. 의료 쪽을 한다든가, 바이오 쪽을 한다든가. 그럼 결국에는 이제 공학이나 물리학이 연관이 돼요. 그래서 주제가 없이 인공지능을 하지는 않을 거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 보시면 sympy라는 이게 상당히 매력 있는 거예요. 제가 그 매트랩도 예전에 써보고 파이썬 같은 경우는 이런 걸 못했었어요. 근데 이제 지금 알게 된 게 이게 정말 매력이 있어요. 이거는 우리가 이제 라플라스 변환이라 가지고 어떤 에프티를 라플라스 변환하는 공식이란 말이에요. 근데 재밌는 게 이 라플라스 변환하면 이런 수식이 있어요. 라플라스 변환하게 되면 그런 테이블이 있다면 이런 함수를 라플라스 변환하면 이게 지금 L이 라플라스 변환한 거거든요. 근데 실제 L이라고 별게 없어. 라플라스를 정의한 거예요. define. 실제 라플라스 함수를 define하는 거 이게 라플라스 함수야. 그러니까 결국에는 얘가 sympy 라플라스 변환이 있죠. 근데 라플라스 변환이 함수 호출하면 얘가 sympy라는 데서 라이브러리 제공이 돼. 근데 라이브러리 제공이 안 됐을 때가 있다면 라이브러리 함수에 보시면 여기도 잘 동작한다는 얘기예요. 지금 제가 해봤는데 우선 우리가 라플라스 변환을 모른다고 치고 이게 라플라스 변환 있는데 재미있는 거는 에프티를 라플라스 변환하면 S만의 함수로 나오거든요. 근데 그게 라, 라플라스 요걸 하면 나오는 거예요, 지금. 여기 보시면 얘가 라플라스 변환인 거거든요. t가 S만의 함수. 이게 지금 이 argument가 이분의 파이보다 작은 데서 이게 나오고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이제 라플라스를 못하니까 그냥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여기 지금 제가 보니까 공공이라는 게 뭔가 지금 되게 애매했는데 그걸 테스트 해보니까 결국엔 좀 무한대더라고요. 그래서 sympy 점 공공이 무한대를 표시한 거예요. sympy에서. 내가 무한대를 입력을 못하니까 공공을 입력하면 얘가 무한대를 인식하는 거예요. 실제로 내가 요거를 빼봤어. 빼보고 테스트 해보니까 값은 나와. 근데 A가 마이너스 S가 아닐 때 이거 영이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T에 대해서 영에서부터 어떤 조건이 없는 거예요. 내가 만약에 영에서 일까지 한다 그러면 이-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영에서 여기 사이까지는 이렇게 나오고 그렇지 않은 데서 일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얘가 그래서 무한대까지 한다라면 이거 무한대까지 영부터 무한대까지 t를 라플라스 변환하라 얘기거든요. 그러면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변환이 보통은 어, 적분을 한다도 해도 그 적분에 값이 나오는 거지 적분의 어떤 그런 일반 해가 안 나와요. 라플라스 변환하면 라플라스 변환했을 때 어떤 값을 집어넣을 때 나오는 건데 라플라스 변환 수식이 나온단 말이에요. 되게 신기한 거죠, 이게. 그래서 지금 제가 뭘 테스트 해봤냐면 이거는 없어도 될 것 같아. 주석 좀 해볼까요? 살리면 안 돼. 그러니까 얘는 무조건 symport, sympy를 import 해야 되고 얘는 그림 그리니까 이제 뭐 파이프를 하는데 그림 안 그릴 거면 필요 없을 것 같고 X. 이게 이제 뭔가 봤는데 어떤 sympy에 symbols가 있어. 내가 이걸 T나 S를 집어넣고 밑에서 쓰지 않으면 변수를 인식 못 하는 거예요. 그래서 위에서 내가 B로 인식하고 싶으면 그냥 symbol sympy에 symbols에 임의 숫자를 줘. T. 그러면 T가 이제 B라는 변수 되는 거예요. 근데 일반 똑같이 하겠죠. 그래서 B를 주면 내가 이제 B가 sympy의 변수가 되는 거야. 그러면 내가 sympy에서 sympy에 exp 여기다가 B를 주면 이게 비승이 된다고. 그러니까 우리 LaTeX가 필요 없어요. LaTeX 가지고 할 필요가 없는 게 이거는 계산도 해주는 거거든요. 얘 라플라스 변환할 수 있단 말이죠. 그럼 얘 integral에 얘 integral 하면 e의 비승 integral 하면 자기 자신이잖아요. 그러면 integral이 sympy integrator 있어. 그러면 적분하면 자기 자신이죠. B에 이걸 내가 이제 F라는 변수로 담아. 근데 F가 에러 뜰지도 몰라. 에러 안 뜨네요. 그러면 얘에 F를 하면 그럼 자기 자신이잖아. 그러니까 적분이 되는 거야. 만약에 우리가 B에 음, A 곱하기 B를 안 될 거라고. 여기서 지금 얘가 C를 하고 C, B. 그럼 A, B를 못 해요, 이게. 왜냐면 B는 이제 sympy의 어, 변수인데 A는 안 된다고. 그러면 얘도 A라는 거를 내가 sympy에 넣어야 돼, 심볼에다가. 그래서 C, V. 내가 A라는 것도 sympy에 넣어. A. 그리고 나서 이제 symbol을 A 넣으면 되죠. A 넣고 A 넣고. 그러면 그럼 얘가 이제 A지. A를 그럼 여기다 이제 A, B를 내가 하면 A, B가 아, A, B가 안 되나?
에이비는 지금 아니면 이렇게 봅시다. A 곱하기 B 이렇게 되죠. 그러면 F가 A의 G로, 그다음에 G를 integral 하면 결국에는 integral G dummy variable A의 exponential 특정 G라는 얘기거든요. 더미 변수 A의 integral. A가 뭔지를 지정 안 했다는 얘기네. 여기에서 아, 여기는 G, A exponential B를 적분한다. 아, 여기 지금 지금 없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제 부정적분이 안 된다는 얘기죠. 정적분으로 우리가 그리고 이제 구간을 주라는 얘기죠. 얘는 그러면 무한대 영에서 무한대니까 얘를 적분하면 삼까지 이에서 그러면 얘를 적분할 수 있는 거예요. 적분하면 알아서 우리가 손으로 계산하기 정말 어려운 거를 이 sympy라는 놈이 적분해줘요. 우리 사용법만 알면. 예. 그래서 그렇게 이제 함수를 만들고 내가 sympy symbol로 넣는 거죠. 심볼로 넣으면 sympy에 해주고 그 다음에 내가 또 테스트 해봤고요. 그 다음에 sympy exponential 이런 거를 이제 보통 그 라플라스 변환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라플라스 변환하는 거를 일반적으로 있는 거가 여기다가 이제 라플라스 변환에 어, 라플라스 변환에 대한 라이브러리를 다 제공한 거예요. 그래서 라플라스 변환에 어떤 F 함수를 T하고 S를 주고 이제 요 매개 변수는 뭔지 정확히 모르겠는데 그다음에 라플라스 역변을 하면 라플라스 변환하면 라플라스 변환 될 거고 다시 여기다 넣으면 다시 얘가 나와요. F가. 그러니까 라플, 어떤 F 함수를 라플라스 변환하고 다시 역변을 하면 원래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거를 sympy에 제공해줘. 네, 그래서 제가 놀란 거는 뭐냐면 우리가 어떤 함수를 적분하는 적분이 정말 어려워. 근데 어려운 적분을 이 sympy 해주고, 근데 그게 우리가 그 숫자만 나오는 게 아니라 라플라스 변환 같은 경우는 푸리에, 푸리에 변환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어느 정도 사용하기 되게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